준비해 오신 장아찌를 가지고 제가 초밥 만들 건데 사실 이거는 뭐 비빔밥이라고 할 것도 없고요. 너무 쉬우니까요.
장아찌 활용법 이거 너무 좋거든요.
네.
왜냐면 집에
왜 장아찌, 맞아요.
많이.
다 있어요, 장아찌.
장아찌도 다 있지만 집에서 장아찌를 가면 꼭 그냥 밥에다 얹어 먹기만 하고 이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떤 종류의 장아찌를 써도 괜찮은 거잖아요.
어떤 종류도 상관없어요. 뭐 고추 장아찌도 괜찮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 마늘종도 간장에 장아찌 담그잖아요.
맞아요.
예, 그럼요.
그것도 괜찮아요.
예.
장아찌는 어떤 장아찌든 사실 거부감이 별로 안 들어요.
아, 그렇죠.
그래서 너무 곱게 안 하시고 씹힐 수 있게 이렇게 좀 듬성듬성. 네.
자, 우리가 대표적인 발효식품 장아찌, 많은 종류 장아찌들이 있잖아요. 어떤 장아찌 좋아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매실?
예. 아, 매실.
아, 매실 장아찌.
예, 무난하죠.
아,
예, 제일 매실 장아찌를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위 안 좋은 사람 많이 먹으러
소화 잘 된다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매실 장아찌가 뭐 부담도 없고 또 달달하고
네.
맛있어요.
아삭아삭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청양고추 장아찌 있잖아요. 아, 그거는 집에 놔두면 입맛 없을 때 최고입니다.
맞아요.
쭉 밥을.
고기도둑이에요, 고기도둑.
저도 이제 그 조그맣게 농사를 짓기 때문에 고추나 뭐 두릅 그런 종류들이 먹다가 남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그러면 그거 생산성이 굉장히 어려운 건데 버릴 수는 없잖아요.
네. 아, 그죠.
그러면 그걸 염장을 해가지고 장아찌를 담아놔요.
네. 아, 근데 진성님께서 저한테도 두릅 장아찌를 직접 해주셔갖고, 아, 근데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그때.
그리고 요 안에 제가 이제 준비한 거는 요 작은 잎사귀.
네.
시소라는 채소인데요.
시소, 시소,
네.
일식에서 많이 쓰는 거잖아요.
그렇죠.
시소.
사실 시소가 어떻게 보면은 향이 좀 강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장아찌 먹으면 맛이 그냥 일정하잖아요.
네.
아삭한 식감하고. 근데 음악처럼 뭔가의 악센트를 한번 딱 줄 겁니다.
향이 강한가요, 그게?
좀 강해요.
아, 요거 한번, 네.
아,
왜냐하면 이 향을 저는 좋아해서 소주에도 넣어서 좀 먹고, 예.
네. 아, 맞아요. 시소 소주네.
표정이 갑자기 굳어지시는 것 같은데.
고수 같아, 고수?
고수 비슷한데요.
응.
약간 느끼하면서 사실은 그렇게 썩 기분 좋지는 않아요.
응. 아, 그럼 큰일 났네.
네.
아, 큰일 났네.
근데 이게,
향이 조금 독특하죠?
근데 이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아, 장아찌하고 섞이면 또, 네.
약간은 우리말로 좀 껄쩍지근하다. <laughs>
이게.
선생님, 이거 섞이면 또 달라집니다.
네.
예, 기다려 보십시오.
그래요?
근데 또 이렇게 해서 또 매력에 빠지잖아요.
아, 그쵸.
그럼요.
아, 그럼 또,
제가 고수 시작할 때 그랬어요.
그럼요.
아니, 나는 지금도 고수를 못 먹는데.
아, 근데 그거 한번 빠지면, 아, 찾으러 가요.
그럼요.
네.
처음에 우리 고수 먹을 때 다 화장품 먹는다고 다 그랬었잖아요.
예.
네.
근데 한 번 빠지면 고수 빼면 또 음식을 또 못
아, 저도 그랬어요.
네.
먹어요.
예.
예. 저처럼 요 시소랑 같이.
아, 근데 시소 이렇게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시소 괜찮아서요.
예.
선생님, 일단 믿어 보시면요.
근데 배합이 기분은 썩 좋지는 않은데.
자, 일단 뭐 완성되기 전에는 상상할 수 없으니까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아니, 오늘 기분을 풀어드려야 된다니까.
네.
지난 고생한 그 길을 갖다가.
그렇지.
네.
나 진짜 찬바람 많이 맞은 사람이야.
네.
그러니까.
갑자기 빨리 퇴근하고 싶어졌어요.
아니 근데 형님 이게 충분히 그런 생각을 가지실 수 있는 게 먹기 전까지는 저희도 몰라요.
<laughs> 네. 네.
예, 사전에 뭔가를 많이 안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완성품을 드리는 게 훨씬 이득일 것 같아요.
야, 바지를 넣을 걸 그랬나?
아니, 괜찮아요.